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서 신령을 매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네네.
애정운이 좀 좋은 띠가 있을까요?
2022년도에 애정운이 조금 상승하는 띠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네.
애정운이 상승하는 띠 딱 듣는 순간 지금 세 띠를 보여주시는데요. 쥐띠, 그리고 뱀띠, 뱀띠하고 돼지띠, 쥐띠, 뱀띠, 돼지띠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돼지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쥐띠 여러분들은 하시는 말씀이 그동안에 일단 신축년까지를 봤을 경우에는 연애고 뭐고 이런 거를 잘 모르고 그냥 바쁘게 살았다. 분주히. 그러니까 내가 연애를 하고 싶어도 짬이 안 나거나 아니면 하고 싶어도 그렇게 마음은 있었지만 이렇게 누군가한테 마음을 주기가 조금 그 벽이 있었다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누군가를 새롭게 인연자를 만나서 뭐 혼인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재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연인 관계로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상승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임인년에 들어가서는 또 삼재시잖아요. 신자진 이렇게 해가지고 쥐띠 여러분들도 들어가는 삼재이시지만 그래도 애정운에서는 신축년보다는 임인년에 들어가서 삼재여도 그 운기가 좀 상승한다, 애정운이. 그래서 새롭게 예를 들어서 뭐 소개팅이 됐던 누구를 주선을 통해서나 아니면 만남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잘 이어가 보시는 것도 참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신축년까지는 이제 나가는 삼재셨고 그동안 많이들 다 치고 나갔다. 건강이 됐던 금전이 됐던 재물 쪽이 됐던 내 연인자가 됐던 배우자가 됐던 이별수가 좀 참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뱀띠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힘겹게 삼재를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에 들어서는 우리 뱀띠 여러분들도 이렇게 새롭게 인연을 만난다거나 새로운 만남 아니면은 본인들이 가정 안에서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다르다라고 느낄 거예요. 가정 안에서도 작년엔 되게 조금 불화도 있고 조금 큰 소리가 나는 일이 많았겠지만 임인년에 들어서는 조금 그런 게 많이 잦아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별이 조금 많이 많았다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여기저기 다 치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잦아지면서 내 애정 운기도 조금 상승하겠다라고 했는데 우리 30대 여러분들 중에 뱀띠 여러분들 있잖아요.
음, 네.
이분들이 좀 그 이별의 아픔도 참 많았고 이렇게 연인 관계에 갔더라도 헤어질 수가 아닌데 그냥 알게 모르게 이렇게 얼렁뚱땅 헤어지게 되고 조금 참 많이 내가 차이기도 하고 또 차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됐다, 많이 엇갈렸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 30대 분들 중에서 뱀띠 여러분들은 2022년 임인년에서는 참 좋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애정정선이 좀 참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겠고, 또 마지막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네.
돼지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단기간이었다. 만남을 하더라도 꾸준하게 이어가는 게 아니라 내 승질에 욱한 게 있었기 때문에 단기단기를 만났다. 장기간을 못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분들도 돼지띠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연인, 애정, 그리고 내 일, 금전 이렇게 두 개 다 놓고 보자면 두 가지를 다 못하세요. 한 가지를 이렇게 몰두하고 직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나를, 그러니까 두 개 다를 잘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한 가지를 잡으면 한 가지 조금 놓치는 형국이 있기 때문에 이제 2022년도에서는 애정을 조금 돼지띠 여러분들이 잡아봐서 조금 만남이나 아니면은 뭐 헤어졌던 인연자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꾸 뭐 아련하게 생각이 난다거나 다시 재회를 할 수 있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돼지띠 여러분들도 2022년도에서는 애정정선이 신축년보다 훨씬 더 좋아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세 띠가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쥐띠, 뱀띠, 돼지띠 여러분들은 임인년에 애정정선, 뭐 애정의 운기가 많이 좀 상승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새로운 인연자, 또 본인이 바라던 인연자 이렇게 많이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